오늘의 트레킹 코스는 태초의 신비를 간직한 멋진 협곡으로 누구나 쉽게 갈 수 있는 걷기 좋은 길입니다.
정말 가을을 만끽하네 오늘.
저희는 대중교통으로 다녀왔으며
기본이 제일 유명한가 본데?
맛집 탐방은 오늘도 계속됩니다. 동서울터미널에서 일곱 시 버스를 타고 포천시 영북농협 정거장에서 내립니다. 한 시간 이십 분 소요되고 운임은 팔천육백 원입니다. 버스에서 내리면 트레킹은 바로 시작됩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가자. 저 건너가야지. 사람도 없고 차도 없고.
음.
부소천 둘레길.
오빠 얘도 돌들이 일반 돌이 아니네.
<laughs> 그러네.
그지?
이거 현무암 같은데?
어. 여길로?
어.
여길로? 여길로?
글로 가야지. <laughs>
오빠 저기서 물놀이 하면 좋겠어.
아, 여기?
어. 저기다 돗자리 펴놓고 바위 옆에다가.
<laughs> 너무 좋은데?
아, 생각보다 되게 좋은데? 국내 같지가 않은데?
어.
오!
와.
오면서 계속 이 아래가 궁금한데 나무들이 가려서 안 보이더라고.
음.
여기 괜찮다.
야, 그림이다, 그림. 진짜 우리, 우리나라 같지 않지?
장난 아니야, 진짜. 와,
너무 멋있다. 야.
정말 가을을 만끽하네, 오늘. 근데 사람이 이렇게 없지? 이렇게 좋은데? 어우씨. 하지마, 하지마. 다리에서 하지마. 지금 밑으로 떨어지면 안 돼! 그저기. <laughs> 아니, 여기서 그만 찍어. 지금 바람도 많이 불어, 여기.
어.
항상 아침에 일찍 일어날 때는 너무 <laughs> 힘든데 오면 좋아.
<laughs> 그치. 전망대 가줘야지.
가줘야지.
응.
아, 해봐, 걸어봐.
싫어.
여기서 손, 손 흔들면 온대.
<laughs> 배고파?
오. 자, 수고하셨습니다.
좋았어요.
저희 지금 만두국이 고기만두, 김치만두만 있어요. 그래가지고 만약에 만두국 하시려면 김치만두만 네 개 가져가요.
됐어. 이건 몰랐지?
와. <laughs>